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북한 내부 사정이 보통 심각한 게 아니죠. 북괴 김정은이가 집권한 지 십이 년을 맞이하고 있는 북한이 지금 식량난과 경제난, 외화난과 에너지난으로 얼마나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까? 북한의 신흥 부자들이다 라고 할 수 있는 돈주들까지 전량 세대로 전락을 한 북한. 정성산티비가 가열차게 주장하는 캠페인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반드시 북괴 김정은 멸망, 북한 동포들을 구출할 수 있는 자유북진 통일의 그 기틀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북한의 충격 상황들이 연일 터지고 있지요. 자, 지금 현재 북한 백주대낮에도 이런 강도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혜산시와 남포시가 한바탕 난리가 났다라고 미국의 자유아시아 방송이 소사, 소상하게 전했습니다. 최근 북한에서 남의 물건을 빼앗거나 훔치는 강도와 도적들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식량 사정이 악화되고 주민들의 생활고가 깊어지고 있는 북한에서 남의 물건과 돈을 빼앗거나 훔치는 강도와 도적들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결과 민심이 흉흉해지고 강도나 도적을 제대로 붙잡지 못하는 안전부에 대한 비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양강도의 한 주민 소식통은 팔월 삼십일 이달 초 혜산시 혜산동의 한 아파트 집에 가면 복면을 쓴 강도들이 들이닥쳤다라며 칼을 든 복면 강도들이 집 주인, 주인을 위협해 집에 있던 현금을 모두 빼앗아 달아났다라고 자유아시아 방송에 전했습니다. 소식통은 지난 팔월 일일 대낮에 삼 인조 강도가 혜산동의 한 아파트 집을 털었다라며 한 명은 아파트 밑에서 망을 보고 두 명은 아파트의 한 집을 이 습격을 했는데 출입문을 두드리고 집 주인이 문을 열자 무작정 밀고 들어갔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얼굴에 가면을 쓴 강도 두 명이 백주 대낮에 집주인에게 돈을 순순히 내놓으면 조용히 물러가겠다라며 칼을 들고 위협하며 협박을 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집에는 열 살짜리 아들 아이와 엄마가 있었는데 혹시 아이가 다칠까봐 걱정이 된 아이 엄마가 목숨만 살려달라며 장을 열어 돈을 내놓자 강도들이 그 돈을 가지고 빠르게 사라졌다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강도가 든 집은 동네에서 꽤 잘 사는 집으로 알려졌다라며 강도들에게 빼앗긴 돈은 중국 돈 십만 위안, 만 삼천칠백 달러가 넘는, 넘는다고 하는데 백만 위엔, 십삼만 칠천 달러라는 소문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소식통은 동네 주민들은 강도들이 그 집 남편이 도무역국에 다니고 아내가 고급 신발 도매 장사를 하는 등 집안 형편이 좋다는 사실을 다 알고 온 것 같다라고 말했다며 주민들은 시퍼런 백주 대낮에 얼굴에 가면을 쓰고 칼을 휘두르는 강도 행위가 성행하는 데 대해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소식통은 이어 현재 혜산시 안전부가 주변 주민들에게 강도를 받거나 아는 사실이 있으면 신고할 것을 독려하며 수사를 벌이고 있지만 아직 강도를 잡았다는 소식은 듣지 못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남포시의 한 주민 소식통도 같은 날 요즘 백주 대낮에 집을 털거나 타고 가는 자전거를 빼앗고 훔치는 강도와 도적들이 성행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소식통은 팔월 한 달 동안 남포 시내에서 현금과 식량, 돈이 될 만한 물건을 도적은 이 음, 음, 물건을 도적들이 털었는데 그 털린 집이 이십 세대가 훨씬 넘는다라며 최근 생활이 어려워지면서 도적들이 부쩍 늘고 있어 사람들이 대낮에 집을 비우는 것을 몹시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지난 팔월 십오일 밤 이 친구네 집에 도적이 들었다라며 사전에 무슨 약을 뿌렸는지 도적이 창문으로 들어와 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 식량과 텔레비전, 자전거 등 돈이 될 만한 물건을 다 가져가는 동안 집에 있던 식구 그 누구도 깨어나지 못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소식통은 팔월 이십육일에도 백주 대낮에 와우도에서 남포시 와우도에서 덕동으로 자전거를 타고 가는 여성을 쓰러뜨리고 자전거를 빼앗아 타고 달아난 강도 사건이 있었다라며 자전거가 도적들의, 어, 자전거가 도적이 타고 달아나기 쉽고 잊어버리면 찾기도 어려워 누구나 조심하고 있지만 조금만 방심하면 자전거를 잃어버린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소식통은 그러면서 오죽하면 사람들이 자전거에 남이 올라타는 순간 내 자전거가 아니다 라는 말을 한다라며 생활이 어려운 사람을 더 불행하게 만드는 범죄 행위가 계속 늘어나는데도, 늘어나고 있는데도 강도와 도적은 잡지 못하고 애꿎은 주민들만 못살게 구는 안전부에 대한 비난도 높아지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북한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